힘겨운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와요. 여기는 라디오 잇그.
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무언가와 이어지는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무언가에게 있는 모습 그대로를 빼앗기진 않으셨나요?
있는 모습 그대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과세상을 잇는 라디오. 여기는 잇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봄과 가장 잘 어울리는 잇그의 예디
밍디입니다. 와.
와, 정말 저희가 사실 시상식 이후로 1주년 시상식 이후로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를 실제로 진행을 하는 건 처음인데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로 인사를 <laughs> 드리게 되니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막 덥고 긴장되고 그러네요.
다시 정식으로 한번 인사해볼까요?
아, 어떡해요?
90도로. <laughs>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아, 너무, 너무 긴장되는데, 여러분 저희가 또 구독자 100명이 되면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하기로 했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하나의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네. 했긴 했죠. 덕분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사실 100명이 지난 지는 좀 오래됐죠.
네. 네, 좀 됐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럼 저희는 구독자 200명이라는 새로운 꿈을 꾸며 보이는 라디오 첫 에피소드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여기는 라디오 잇그.
네, 먼저 저희가 지난 에피소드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댓글 이벤트였습니다.
그죠? 야심차게 준비는 했는데 또 아주 냉정하게 <laughs> 우리 청기님들이 당연히 역시나 그랬던 것처럼 반응을 하지 않아 주셨어요.
그러니까요. 이걸 어쩌면 좋죠?
<laughs>
저희가 이전에도 이벤트를 진행했다가 실패한 적이 많았는데 한두 번이 아닌데 이번엔 좀 심하게 무반응이더라고요.
한두 번이 아니죠. <laughs>
<laughs>
그러나 저희는 지치지 않고 계속 도전합니다.
네. 도전!
<laughs>
대부분의 청년님들이 이렇게 무반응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아주 귀하게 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댓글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있더라고요. 네, 먼저 팟티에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네.
난 좋아 님. 이분은 실패라는 이행시로 남겨주셨는데요.
오.
밍디 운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실.
실패해도 우리에겐 모든 걸 이겨낼 패기가 있어.
패. 예!
우! 난 조아님의 댓글에 저희도 댓글을 달았죠.
네.
우리 밍디 운 띄워주세요.
그쵸. 실.
<laughs> 실수하고 실패해도 괜찮아. 그건 결코 패배가 아니니까.
패. 누가 달았나 정말.
누구?
누가 달았나 정말.
<laughs> 네.
네, 다음은 어떻게 읽죠? 행이응.
이응.
<laughs> 행이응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히히. 실패도 결국 뒤돌아보면 삶을 살아내는 발판이 되었음을 깨닫습니다. 잇그 이번 편도 역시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그냥 <laughs> 이응을 좋아하신 이응 러버신가 봐요.
이라고 이응을 굉장히 많이 붙여주셨네요.
<laughs> 행이응.
행이응. 네.
네, 다음은 유튜브 댓글인데요. 김도현님 실명 공개. 완전 <laughs> 100% 실명 공개.
네.
실명이 아닐 수도 있겠다.
아, 그쵸, 그쵸.
어쨌든 김도현님이 남겨주셨는데요.
정하기 나름이니까. 네.
은혜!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은혜를 끼치는 잇그가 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민구씨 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민구씨?
<laughs> 누구지?
<laughs> 민구씨.
되게 귀엽네요, 민구씨.
귀엽? <laughs>
<laughs> 실패가 반짝거리는 것을 남긴다면 더 이상 실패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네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또 한 분 계시는데요.
네.
고지수 님이 남겨주셨네요.
오, 실명 거론.
네, 실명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고지수님!
<laughs> 네.
<laughs> 완벽한 실패는 무기력한 정지로 끝나버리는 일 아닐까요? 실패가 남긴 반짝이들을 위안 삼으며 멈추지 맙시다 우리!
아, 너무 감사합니다.
후!
이렇게 또 가뭄에 콩이 나듯이 댓글을 <laughs> 남겨주신 우리 청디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대로 한번 인사할까요?
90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잊지 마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오, 이거 짰나요?
어머, 너무 잘 맞는다. 오늘도 청디님들의 사랑과 함께하는 잇그의 24번째 이야기.
네.
<laughs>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예! <laughs> 오, 더워.
<laughs> 더워.
너무 덥다. 옷 맞춰 입었단 말을 안 했다.
저희 나름 첫 에피소드, 보이는 라디오 첫 에피소드라서 이렇게 약간 연두연두하게 약간 옐로우 그린 이런 걸로 조금 맞췄는데
네. 보이세요, 여러분? 어때요?
근데 보이는 라디오가 생각보다 재밌네요.
재밌네요.
뭐지?
우리만 재밌는 거 아니죠, 또? 또 무반응하는 거 아니죠? 두렵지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디 혹시 집사부일체라는 프로 아세요?
알죠, 알죠.
최근에 보신 적 있나요, 혹시?
최근에요? 제가 그 어떤 부부, 인고 부부 나와서 요가하고 막 그런 거 봤어요.
인교진, 소희안 부부.
아, 소희안, 인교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예인 대표 부부죠.
예쁘죠.
그 부부 나온 거 봤고 간혹 그냥 보이면 사실 보는 편이에요.
가끔
챙겨보는 편은 아니지만. 아, 그리고 수능 무슨 수능을 풀어보는 수능 문제 풀어보는?
수능? 아, 차은우가 풀었던 거.
아, 잘하더라.
멋있더라.
아주 뇌까지 잘생겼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집사부일체를 그냥 가끔씩 보는데 최근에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실페스티벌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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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사부일체에서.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실패를 경험한 스타들을 이렇게 불러서 페스티벌을 하는 그런 회차가 방영됐었는데요.
네. 오. 오.
그 프로에서 특히 솔비 씨가, 네, 솔비 아시려나?
음. 아, 솔비. 아, 아, 우리 요즘 젊은 친구들, <laughs> 젊은 친구들 알려나?
세대 차이. 저희 세대 아니에요.
맞을걸? 어쨌든 그 연예계 유명한 분 솔비.
네. 네네네. 솔비 씨가 했던 말이 화제가 되었다고 해요.
어떤 말이에요?
우리 예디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
저도 주변에 미술을 왜 하냐는 시선이 항상 있었어요. 불투명하고 외로운 길을 왜 자꾸 가냐고 하는데 그 길을 선택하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 그 자체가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명언이죠.
음,
명언으로 막 화제가 됐더라고요.
음,
이 말을 들으면서 저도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실패와 성공이라는 게 사실은 그것을 나누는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음,
그리고 올바르게 서 있어야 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비 씨의 말을 들으면서.
음. 아, 그럼 밍디에게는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일이 있나요?
네.
어떤 일이에요?
저한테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일은 이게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음, 음,
저의 삶이에요.
음,
제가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일은 제 삶입니다.
음, 음,
사실 저는 오랫동안 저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게 어쩌면 지금도 어려워요.
음, 음, 음,
저한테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사회의 시선이나 아니면 남들의 시선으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내면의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니까 사실은 그게 제가 저를 인정해주지 못하고 남들과 비교하고 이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인 것처럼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저 자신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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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꾸짖고 책망하고 이렇게 약간 쭈글쭈글한 나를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보면 저한테 굉장히 올바르거나 제대로 서 있었던 그런 기준이 있었다면 남들과 저를 비교하지 않고 그냥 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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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사실 잇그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어딘가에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또 다른 저를 위해서 만든 라디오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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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지 못해서
음,
삶을 살아내는 게 힘든 분들에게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좀 사랑해도 된다고 말을 하고 싶었는데 사실은 제가 제일 못하는 일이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성공해내야 된다.
음,
왜냐면 너무 소중한 저이고 너무 소중한 제 삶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실패로 남겨두지 않고 꼭 성공으로 바꿔내야 된다.
음, 음, 음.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이미 제 생각에는 그 솔비 씨가 그 길을 선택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 자체가 실패가 아니다라고 말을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밍디의 그 지금 삶의 자세가 이 솔비 씨의 말과 정말 언행일치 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사연인 것 같아요.
그 말을 통해서 우리 예디가 저를 위로해 주네요.
음, 음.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해요.
얘 좀 봐. 어, 어쨌든 밍디의 그런 마음속 이야기를 듣고 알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좀 분위기가 무거워졌나요?
어,
그러면 이제 예디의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일.
저요? 아, 나 들으면서 사실 밍디의 얘기를 들으면서 분명히 나한테 또 질문을 할 텐데 난 또 어떤 말을 해야 되나 <laughs> 조금 했어요.
네. 그치. 내 얘기 안 듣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잠시만.
살짝 <laughs> 저는 밍디랑 다르게 정말 저한테 관대하거든요. 저는 저를 정말 사랑해요.
맞아요. 저희 너무 달라서 신기할 때가 많아요.
음, 저는 제가 잘 못하는 거 괜찮아요. <laughs> 그치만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얼만큼 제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했는지를 전 스스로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거든요. 제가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것 중에 한 가지가 저는 여전히 1년 반째 지금 <laughs> 이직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1년 반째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직이 녹록지 않아요.
네.
<laughs> 이게 돈 벌고 사는 게 쉽지 않아요.
녹록지 않죠. 쉽지 않아요.
제가 진짜 이런 말 하면 꼰대다 라떼다 이런 말 들을까봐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하지 마세요, 그럼.
<laughs> 오케이. 정말 이직이 쉽지 않아.
쉽지 않지.
<laughs> 돈이 그냥 땅 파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일해서 그렇게 벌어먹고 사는데 정말 자기 마음에 드는 일을 찾기란, 그리고 정말 재밌고 즐겁고 원하는 일은 찾기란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여전히 저는 도전을 하고 있어요. 한 일주일 전쯤 제가 한 곳에 이제 도전을 하게 됐어요. 원래 제가 너무너무 가고 싶은 기업이 있었는데 그 기업이랑 겹쳤어요.
네.
그래서 원래는 그거를 저는 한 6개월, 한 반년 정도 원래 그 A라는 회사에 지원을 하려고 준비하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그 B라는 회사에 지원 공고를 보게 됐고 이게 너무 더 끌리는 거예요. 더 관심이 가서 A를 아예 지원도 안 했어요. B를 지원을 했는데 저는 당연히 B에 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나만한 인재가 없다. 나를 못 알아보는 건 아주 국가적 낭비고 <laughs> 손해고 정말 이거는 그 기업에, 그 회사에 치명적인 <laughs> 실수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는 아주 자신만만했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신나게 놀고 있었는데 이게 합격 이제 여부를 조회를 하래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laughs> 그래서 신나게 놀고 더 신나게 놀고 이제 밤에 한 10시, 11시쯤 돼가지고 당연히 내가 합격할 줄 알고 딱 클릭, 클릭 했는데 헉!
네.
불합격이라는 거예요.
그 글자를 딱 봤어요. 불합격이라는 글자를.
네. 그래서 갑자기 와, <laughs> 이거는 라면 한 사발 해야 된다. <laughs> 바로 편의점 가서 라면을 한 사발 하면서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그때 하나님을 탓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대신 도대체 이 회사 인사팀은 <laughs> 인사인들은 도대체 어떤 관점으로 보고 내 서류는 제대로 봤는지, 내 자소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 토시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읽었는지, 이 사람들을 내가 꼭 만나야겠다. <laughs> 국민청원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확 그냥 그분들에 대한 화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물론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계획을 해서 인도를 해주시는 거겠죠. 근데 일단 1차적으로 그분들한테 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을 찾아가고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또 생겼더라고요.
네.
<laughs> 제가 그때 지원했던 건 인턴이었어요. 이제 인턴이 아닌 정기 공채가 다시 올라왔더라고요.
제대로 가겠다.
제대로 가겠다. 인턴 이런 걸로 안 가겠다. 10주 나를 평가하고 그때 잘하면 임용을 시켜주겠다 말겠다. 원하지 않아요.
<laughs> 제대로 공채로 한번 도전을 또 해보려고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어,
그거를 저는 실패로, 아, 이게 실패로 남겨두지 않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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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도전하는 거다, 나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나는 또 그것을 위해서 공부할 거고 노력할 거기 때문에 이건 이미 실패가 아니다. 실패를 넘어섰다. 라고 저는 스스로 저에게 위로를 해줬고,
음.
저는 꼭 또 도전을 하고 꼭 성공을 하겠습니다. <laughs> 꼭 성공해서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 네. 어, 성공하게 되면 다시 잇그의 소식을.
네, 소식이 전해줄게. 근데 제가 한 몇 달 동안 말이 없으면은 그냥 그러려니 <laughs> 이렇게 해주세요.
아, 따로 말 안 하고 조용히 침묵.
따로 말 안 하면은 언급 없으면은 먼저 묻진 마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또 그런 건 속상하니까.
음, 너무 멋있다.
<laughs> 도전!
도전하고 있고 걸어가고 있으니까 우린 이미 실패가 아니다.
아니다!
아, 좋습니다. 아니, 이렇게 때때로 또 실패는 우리한테 다시 도전하게 만드는 그런 간절함을 가져다 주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정말 간절함이 있죠. 실패를 하게 되면은. 어쨌든 그 간절함을 통해서 다시 실패를 이겨내는 우리는 이런 아름다운 선순환을 반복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이번에는 아주 오랜만에 우리 청디님의 전화 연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게 얼마 만에 전화 연결이죠?
<gasps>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한번 연결해볼까요?
네, 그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으시겠지? <laughs>
받으셔야 되는데.
여보세요?
오, 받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잇그 잇그입니다.
잇그 잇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전화 연결되신 우리 청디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는 호산나 교회에서
네. 네네.
네.
젊은이 2부 사역을 하고 있는 조상진 목사라고 합니다.
네. 조상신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만나니까 또 감회가
네.
<laughs> 저희,
새롭네요.
그래, 굉장히 새롭네요. 네.
<laughs> 저희
그러게요. 네.
네.
2021년 전화 연결 처음 아닌가요?
아, 진짜예요?
네.
아, 전화 연결 처음인가요?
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청디님입니다.
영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축하드려요, 목사님.
네. 목사님, 그럼 저희 전화 인터뷰 이번 주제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요.
아, 너무, 네네.
오늘의 주제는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일 이야기입니다.
네.
네.
와, 네.
혹시,
어려운 주제네요.
어렵나요?
네, 쉽지 않은 주제였는데, 혹시 목사님께도 실패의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저 실패 경험 있고요. 많죠.
마, 네.
많은데,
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한 가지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아주 강력하게 떠오르는 거.
어떤 거요? 어떤 거요?
<laughs> 제가 옛날에 지금 한 10년은 안 된 것 같은데 한 8, 9년 전에
네네. 10년.
네.
네네.
그 앨범을 하나 준비했었어요.
오, 아, 맞아, 맞아.
아, 또 저희 목사님이 또
호산나 교회 찬양 사역을 담당하고 계시죠.
그럼요. 또 꿀 목소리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아, 네. 꿀목소리 감사합니다. 네. 처음 들어, 꿀목소리. 네. <laughs> 아니,
꿀성대. 보통 꿀성대라고 하죠? 보통 꿀성대라고 하는데.
네. 처음 들어보는 표현이어가지고, 꿀목소리.
네.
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니, 그거를 준비를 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녹음도 다 하고,
네네.
네.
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마스터링까지 다 끝냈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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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나오기만 하는 이제 기다리는 찰나에,
네.
네네.
그리고 그때 당시 컨셉이 뭐였냐면 소그룹 예배 컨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요즘에는 이제 한국에도 그런 게 많아요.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에서도 요즘에 많이 생겨서 소그룹으로 뭐 카페 같은 데서 예배하는 거 영상으로 촬영해가지고 올리고 뭐
음, 음.
아, 막 위러브 같은 건가요?
이런 게 있었는데, 예.
네네.
음.
그렇죠. 위러브보다 더 소규모죠, 사실.
어.
오.
예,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를 찍었는데, 찍다가 이제, 네.
네.
<laughs> 다 찍고 너무 새로운 컨셉이어서 저도 너무 새로운 일이다 그러고 너무 좋고 감사하고 신나게 사역하고 이제 녹음까지 다 끝나고 마스터링 끝나고 이제 앨범 발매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그 실제로 CD도 다 나오고 다 찍어놨었거든요.
어, 네네네.
음.
근데 이제 중간에 그 저희 앨범 발매를 이제 도와주던 데가 예수전도단 출판사였는데,
네.
어, 네네.
네, 그 출판사에서 일이 생겨가지고, 네, 아주 큰 일이 생겨가지고 그게 다 스톱이 된 적이 한 번 있어요.
아. 네. 아.
열심히 다 준비돼 있었는데.
네. 네, 그래서 그게 떠오르더라고요.
어.
그때 음원 저 아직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때 찍어놓은 영상도 있고 다 있는데,
아이고. 네.
가끔씩 보면 이제, 아, 이거 막 이러면서 열심히 했었는데, 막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
그래서
음.
어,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아,
아.
들더라고요. 네.
그럼 다시 도전하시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다시 도전하고 싶은데 또 이제 나이도 들고 쉽지 않네요.
음.
돈도 없고.
아.
<laughs> 네.
하지만 언젠가는 그 일을 꼭 이루시겠다는 그 꿈을 꾸고 계신 거죠, 지금?
아, 네.
네, 지금 하고 싶어요. 네, 또 기회가 되면, 네,
음,
어머, 어,
정말 하고 싶어요. 네.
아, 근데 저희가 매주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찬양을 같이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찬양에 얼마나 은혜가 있는지 아니까 이게 더
네네.
음, 음, 음,
아쉽게 느껴진 것 같아요, 저희한테도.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매주 그러길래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laughs> 고마워요.
매주 너무 좋다고요.
네. 네, 저한테도 격려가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실패가 목사님께도 실패로 남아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아마 또 이게 사실 근데 그게 경험상으로는 되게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그런 일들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또 하나님이 찬양 사역할 수 있는 기회도 계속해서 허락해 주시고 사실 우리 교회 올 때도 제가 찬양 사역을 계속 할지는 몰랐거든요. 네. 근데 또 하나님 또 이렇게 기회도 주시고 하는 걸 보면서 네, 또 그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요. 네.
맞아요.
역시 늘 감사하시는 목사님의 그런 얼굴이 떠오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도 어딘가에서 실패를 경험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라고 해주실까요?
네. 절대 끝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네, 계속 진행한다. 네.
와.
실패는 있을 수는 있으나 그건 절대 끝이 아니다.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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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해요. 박수까지 쳐주시고. 네, 뭡니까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이런 반응에.
<laughs> 네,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아요. 끝이 아니다.
맞아요.
절대 끝이 아닙니다.
네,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끝이 아닙니다.
네.
저희도 앞에서 계속 예디와 밍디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전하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딱 목사님이 마지막 이렇게 정리까지.
맞습니다.
정리까 역시 목사님.
절대 끝이 아니다.
<laughs> 절대 끝이 아니다.
네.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잊지 않겠습니다.
네네.
<laughs> 오늘 이렇게 바쁘실 텐데 그래도 저희
네, 그러니까요. 바쁜 일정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급한 요청에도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좋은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음에 만나요.
아, 네.
<laughs>
네, 다음에는 직접 만나요.
네.
좋아요!
<laughs> 그래요. 네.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잇그잇그 잇그였습니다.
잇그, 잇그, 잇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목사님.
네. <laughs>
여기는 라디오 잇그.
와, 또 전화 연결에 이렇게 여러분 저희가 또 힘을 얻습니다.
와.
저희 진짜 얘기 드린 게 없고 저희가 어떤 이야기 하는지 목사님은 모르셨는데 이렇게 또,
몰라, 모르셨고. 바로바로 대답을 이렇게 해주실지 몰랐는데.
그리고 이렇게 또 저희가 했던 얘기들을 통했다.
그리고 저는 사실 목사님의 다른 사연에 대한 얘기를 알고 있어서 저는 그걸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또 다른 걸 얘기하셔서 또 깜짝 놀랐네요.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우리만 겪어왔던 실패는 아니구나. 우리와 함께 걸어왔던 어른들에게도 실패는 있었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저희한테도 감사하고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실패가 하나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맞아, 맞아요. 하나가 아니지.
누가 완벽하겠어?
21일 챌린지만 해도 많이.
<laughs> 네, 이렇게 저희 디제이들과 전화 연결해주신 청디님의 이야기까지 들어봤는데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laughs> 우리의 실패가 결코 실패가 아니다는 거 다 들으셨죠?
느끼셨죠? <laughs> 네, 실패가 남긴 반짝거리는 것들이 분명히 있고 또 실패로 남겨두고 싶지 않은 간절함이 또 저희에게 있다는 것.
있고 네.
그건 실패가 가져다준 작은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실패 한 가운데 혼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저희 잇그가 여러분에게 작은 선물이 되어드릴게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laughs> 하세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응원하는 여기는 잇그 잇그 잇그입니다.
잇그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응원하는 여기는 잇그 잇그 잇그였습니다.
힘겨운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와요. 여기는 라디오 잇그.